잘 씻었어? 음. 아, 근데 누구시지? <laughs> 장난이야, 장난. 달라진 게 이것밖에 없어. 눈썹이 조금 연해진 정도? 눈썹이 조금 연해졌네. 조금 많이? 괜찮다. 그래도 귀엽다. <laughs> 음, 평소에는 눈썹이 되게 진했는데. 그랬어? 와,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. 평소에는 되게 좀 뭐랄까, 섹시함이 있었다면 쌩얼이, 쌩얼 보니까 좀 너무 귀여워졌는데? 응? <laughs> 너무 귀여워졌어. 그리고 <laughs> 뭘 봐. 웃자냐. 아, 진짜. 이제 그렇게 쳐다봐봤자 평소에 그 싸나운 눈빛이 안 나와. 지금 그 눈빛 해봤자 그냥 귀염귀염할 뿐이다. <laughs> 어떡해. 아, 막 귀여워해주고 싶다. 자기야, 내 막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나? 이게 쌩얼이잖아. 화장 안 했잖아. 그니까 막 만져도 돼? 얼굴 <laughs> 막 만져도 돼? 원래 평소에는 화장 막 지워주고 그러니까 일부러 안 만졌는데. 평소에 이렇게 하고 싶었다.
볼에 뽀뽀해주고 싶었단 말이지. <laughs> 아, 볼 빵빵한 것 봐. 이거 어떡해. 응? 아니, 귀여워서 그러지, 귀여워서. <laughs> 어떡해, 귀여워. 어휴. <laughs> 오늘 아니면 언제 이렇게 만져? 아이고, 아, 그렇게 째려봐봤자 평소에 그 느낌 안 난다니까? 알지? 내가 장난치면은 자기가 원래 이렇게 째려보잖아. 그러면 조금 무서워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굉장히 기분 나쁜 듯한, 나 기분 나쁘니까 건들지 마 라는 그런 막 고양이 같은 느낌이 있는데, 이게 화장을 안 하고 째려보니까 강아지가 히 하지 마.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그래. 귀여워. 그냥 계속 괴롭히고 싶어. 아, 진짜 이 생활도 이렇게 좋아서 어떡하냐. 이쁘다. 아, 이쁘다기보단 귀엽다. 이쁘다기보다는 완전 귀여워. <laughs> 이제 걱정 안 하고 나와도 되겠다. 평소에 쌩얼 걱정하면서 못 나왔잖아. 내가 실망하면 어쩌나. 근데 실망 안 한다. 이렇게 귀염뽀짝해가지고 어떻게 실망 안 한대. <laughs> 좋아, 좋아. 쌩얼도 좋아. 그냥 이제 자기가 다 좋아. 한 번만 더. <laughs>